하고 이제 간담회를 하는데 거기에
아니 그러면 아니 합동조사단은 그냥 우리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예? 거기에 대한 것만 지금 보고 오신 거고, 그죠? 저희가 요, 요구사항, 그죠? 이게 소방서에서는 진짜 중요한 거는 다 아시잖아요, 그죠? 다 아시, 다 있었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여태까지 조사한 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들한테 아니 뭐, 응? 브리핑을 하려고 그런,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 층수, 층수가 중요한가요?
아니 이제 그 사실을 좀 그 말씀드리고
아니, 층수가 그 중요해요. 오 층도 죽었든 육 층도 죽었든. 아, 진짜 어이, 이게 지금 쉬다 가가지고 또 말이 안 나오네, 진짜. 아, 그게 중요해요. 그거 하나 브리핑 하려고 뭐 저 천안이고 다 뭐, 어, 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한번 딸랑 들으려고. 에이, 진짜, 씨. 그건 진짜 아니지. 뭐 자료를 뭐 갖고 그거 말고 다른 게 있잖아요. 그거를 오픈하시라고요, 그거를. 아, 사건 조, 조사한 게 있으니까 계속, 계속 거기 누가 와 있다면서요. 저희도, 우리는 그것도 몰랐어요. 기자분들 때문에 그런 거 아는 거예요. 예?
말씀 맞습니다.
아니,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그런 얘기 들어온 건 아닌데.
그럼 제천 소방서에서 지금 사건의 전반적인 게 파악된 게 전혀 없으신 건가요? 아니면 그거를 말씀하실 수 없는 건지 아니면 그런 게 없는 건지.
그 전, 그 초기 상황이라든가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그 소방서에서 정, 저게 정리되고 한 그런 상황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합동조사반에서 조사를 하고 있고 또 경찰 그 감식반에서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사항을 갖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런 수사라든가 이런 방향이 또 혼선이나 아니면은 다른
그럼 수사, 수사할 때 답변하는 내용하고 우리한테 와서 브리핑하는 답변하는 내용이 틀리기 때문에 혼선을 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인가요?
답변 내용이 틀린 게 아니고 아예 영향, 영향을 미치게 미치는 그런
그럼 무슨 혼선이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우리한테 와서 브리핑을 하는데 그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아니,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지 않습니까? 사실대로.
예, 뭐 그러니까 사실대로
근데 사실대로 얘기하는데 무슨 영향을 미칩니까? 단장님께 묻겠습니다.
예.
여기 저희들 의견 들으러 오셨다고요?
예.
아니, 지금 이십오일 날 오셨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오늘이 삼십 일이에요. 오 일간은 하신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내용까지 구체적으로 저희한테 밝히지는 못해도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의 그래도 조사를 했고 앞으로 어떻게 조사를 할 거며, 응? 이런 부분에 있는데 유가족들의 의견을 좀 들어서 그걸 가지고 우린 좀 세세하게 하겠다라는 뭔가가 이런 아웃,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뭐가 있어야죠. 그럼 오 일 동안 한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못 하신다는 얘기입니까? 저희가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누굴 잡고 뭘 했다고 이런 걸 지금 알고 싶은 겁니까?
뭐 와가지고 뜬금없이 의견 내놔라. 뭐 층이 뭐 층이 뭐 사 층으로 하라는데 오 층으로 바뀌었다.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 뭐 하러 왔어요 여기?
일단 그 유가족분들의 울분은 제가 충분히 잘 알고 있는데요. 이 양쪽 간에 아마 소통이 좀 덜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얘기할 때하고 오늘 이제 와서 이렇게 본 상황하고 이게 저희들 솔직히 말하지만 어저께 할 때는 이제 저희가 유가족분들의 얘기를 빨리 담아봐야 되겠다고 했는데 마침 연락이 왔고 그렇게 해서 오늘 그러면 사무실에서 유가족 대표분들하고 우리가 얘기를 좀 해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보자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유가족분들하고 저희들한테 전달해 주신 분들 사이에 뭔가 좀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제가 전달을 받았는데 어떻게 전달을 받았냐면 행정복지국장 이영희
예. 예.
네네, 네네.
예, 국장님께서 저한테 전달을 주셨는데 지금 그 말씀도 있었어요. 그 내용 중에 브리핑은 하는데 그거 말고 소방서나 거기에 합동조사본부에 요청 자료가 있으면 지금 말씀대로 원하는 내용들 빼먹지 않도록 할 테니까 그거를 적어서 좀 전달해달라. 그 얘기는 격까지였었어요. 제가 전해 듣기로는 브리핑을 하되 그런 내용은 사전에 제출을 해달라. 그런 내용으로 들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laughs> 예.
근데 지금 와보니까 그게 전부인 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어떤 진행 사항이든 어떤 내용들을 좀 전해 듣고 싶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러니 이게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음. 그리고 저기 소방관님, 이제 소방관님 한 가지 처음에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아까 처음에 인사하실 적에 책임을 통감하신다고 하셨었는데 그게 도의적인 겁니까? 아니면 초기 대응을 잘못한 거에 대한 시인인 겁니까?
제가 소방서장으로서 도의적인 책임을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유족 여러분께 진짜 진심으로 사과드리는 그런 사항입니다.
아, 그럼 대응은 대응하는 초기 대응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말씀하시고 싶습니다.
초기 대응에 관한 사항들은 그 부족한 소방력 갖다가 대응을 하다 보니까 그 그런 사항을 말씀드렸었고, 또 물론 거기에 잘했다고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제가 드리는 사항은 아니고요.
이십 명이 우리 입장에서는 살을 수 있는 이십 명이 돌아가셨어요. 그죠? 네? 그랬는데 도의적으로 그랬다고 그렇지 말씀하시는 게
그, 그 초기 대응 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그 앞으로 진행될 사항이지만은 경찰이나 검찰에서 수사 사항을 가고 있고, 또 합동수사의 그, 그 특별조사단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항을 제가 충분히 따로 따로
아니, 같은 말씀만 계속 반복하시지 말고
초기 대응 미흡했어요? 안 미흡했어요? 얘기해 보시라고요.
가지고 있는 소방력 갖다가는 좀, 예, 예, 제가 기, 기억을 합니다.
그 옆에 내가 있었다고요. 미흡했어요? 안 미흡했어요? 말씀해 보세요.
자, 저희 소방력 가지고 최선을 다했고 좀 미흡한, 예,
아니, 소방력 얘기하지 말고 초기 대응은
자, 미흡했다고 제가, 예, 예, 인정합니다.
인정하시죠? 그거 제대로 대응했으면 많은 사람 안 죽었죠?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제 눈으로 불시설차 제대로 작동 못하는 거 보고 있었어요, 계속. 제가 보고 있었어요.
네, 네.
아, 아 그냥 아우, 답변 안 하고 그러실 것 같으면 그냥 해서 깨요.
인정하시죠?
하지 말아요. 어? 오 층 그 층수 바뀌었다고 그거 얘기하려고 비공개로 지금 이걸 하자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우리의 육 층에 있으니까 육 층 빨리 올라갑시다.
아, 참.
유리 깹시다. 그렇게 소리 지르는 동안 뭐 했냐고요. 불절차 왔다 갔다 하고 올렸다 내렸다 하고. 그것도 한 명이 왔어, 한 명이. 그런 거 인정하시죠? 인정하시는 거 맞죠?
예, 그런 사항은 인정합니다.
그거 제대로 했으면 사람 살았죠? 대답해 보시라고요.
아니, 앞전에 여기서 이 차에서 했을 때 그때는 어, 어 골든타임 놓친 거 소방용 부족 뭐 해가지고 다 여기서 얘기하고 가셨잖아요. 근데 지금 또 물어보는 거에서는 또 왜 또 얘기를 안 하시냐고요. 그날 녹음한 것도 다 서로 다 녹음을 하고 다 한 게 있으니까 다 그게 있잖아요.
음, 예, 있습니다.
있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아, 저렇게 스-, 어, 화를 내고 저렇게 아, 어, 좀 매너 있게 할 거 아니냐고요.
예.
여태까지 계속 일 차, 이 차, 삼 차, 어, 아니면 뭘 하든지 간에 계속 그런 식이 됐으니까 계속 이런 식이 나오는 거예요. 예?
아니, 알려주시라고 오신 거예요. 어, 뭐 자꾸 만들고 있네.
그 소장님은 오늘 나오신 목적이 그거 알려주시러 오신 겁니까?
일단,
아니면은 저희들 질문 받고 답변하러 오신 겁니까? 브리핑하러 오신 겁니까?
어, 그, 제가 전달받기로는 오늘 그 간담회가 있으니까는 다들, 예,
간담회.
어,
참석, 참석을,
간담회라는 게 뭐예요? 간담회라는 게. 그래서 기자분들 간담회라는 그 용어가 뭐예요? 우리 상견례 뭐 이런 식인가요? 이 자리가 간담회 자리인가요?
아, 간담회 자리요? 커튼 놓고 하죠?
예, 좀 용, 좀 용어 같은 거 좀 이렇게 가려가서 얘기해 주세요.
커튼 놓을까요?
예, 조사단장님께 요구 하나 할게요.
예.
지금 항간에 떠드는 backdraft 현상, 이거 실험한다고 그러는데 알고 계신가요?
예. Backdraft를 실험한다고요?
예, 예.
언제죠?
공개 시연을 한다고 했다는데 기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게 합동조사단에서 나온 얘기라고 하던데 맞는 얘기인가요?
기사에 나왔어요.
Backdraft를 시연을 한다고요?
예, 예,
그게
네, 그, 아,
예.
맞는 얘기인지.
일월 십일 정도에 하신다고 뉴스에 나왔어요.
그, 그거, 아, 그, 예, 그거는 제가, 제가 알고 있으니까, 제이티비, 제이티, 그쪽 방송, 그쪽 기자인데, 그게 이제 여덟 시 사십, 아, 여덟 시 이십육 분, 그러니까 시간은 조금 틀릴 수도 있어요.
얘기. 예, 예, 예.
거기 보면, 어, 일월 십일 전에, 아, 이 백드래프트 현상이 돼가지고, 똑같은 구조를 갖다 놓고, 거기서 공개 실험을 한다고 그 방, 기, 그, 그 기사가 나왔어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이 소방서 쪽이 아니고, 지금 이제 그 합동조사단? 예, 이쪽에서 그걸 한다고, 아, 그게, 이게 나왔거든요. 예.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Backdraft에 대해서 재현을 실험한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게 그 기사를 쓰신 분이 있으시면, 예, 이렇게 저하고 맞대질을 시켜주시든지, 예, 저는 backdraft를 시연하거나 재현할 생각이 있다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 그, 아, 이게 오 분가요, 그럼? 오 부예요?
확실하게.
오, 그러니까 오 부.
예.
추 계획도 없다.
예, 없습니다.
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예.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여기가 어디 뭐 실험 결과론을 갖고서는 그거를 재차 실험한다는 거는 backdraft 현상이 안 일어났다면 그거를 만든 사람을 모욕을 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이 경찰서나 조사팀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과정을 다른 방향으로 흐리려고 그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게 궁금해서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 층에서는 backdraft 현상이 전혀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조사대에서 알으셔야 되는 거는 이 층에서는 왜 backdraft 현상이 없었냐. 아까 우리 저 대표도, 아, 저 임원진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층이 그 현상을 우려는 했어요. 사실적으로. 사실적으로 우려를 해서 유리창을 깨는 거는 약간 머뭇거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욕을 진짜 험한 말을 해가지고 올라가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뭐라 그랬냐. 침투조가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침투조가. 자, 일 층과 이 층입니다. 시야 확보를 할 수가 없어요. 소장님도 시야 확보가 좀 어렵다고 얘기했어요. 시야 확보가 어렵다는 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연기가 가득 찼을 때와 화염에 휩싸였을 때가, 이제 기본 상식을 아는 건 그 두 가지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때는 연기가 차 있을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 이 층에는 화재가 없다라는 게 나왔을 거예요. 그럼 바로 유리를 깼어야죠. 유리를 깨달라고 제가 네 시 칠 분에 일일구에 재차 전화를 했습니다.
그때만 깼어도 이런 현상이 과연 있을까 없을까. 저희들 자체적으로도 이제 그, 그 주위를 탐문이라든가 하려고 노력을 해서 이 상황이 생기면 조사팀에 가서 이게 있는데 조사 다시 해주십시오 라고 이제 하지만 이것도 한번 재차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주시고, 그 다음 그 무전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쪽에 저기 윤상기 조사관, 예, 무전 담당이시죠?
예, 예. 네, 그거 지금 맡아서
예, 우리나라의 소방 일일구 소방에서는 전부 다 녹음됩니까 안 됩니까?
예, 예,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녹음이 되죠? 자, 그럼 제천 서장님 녹음됩니까 안 됩니까?
네. 그 상황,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잠깐, 저, 아, 선생님 먼저 말씀, 말씀, 선생님 먼저.
예, 예.
그 제천 소방서 내에서는 녹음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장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충북 소방본부 본부 상황실에서 그 상황을 진행하고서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 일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녹음이 되고 하는 그런 사항들은 있다고 합니다.
아니, 너무 자꾸 포괄적으로 말씀해 주지 마시고, 그때 당시에 일구, 일일구 출동을 하면 지휘차가 뜹니까 안 뜹니까?
예, 같이 뜹니다.
같이 뜨면 그때부터 녹음이 다 되죠?
아, 또, 또 언론, 또 언론 중계야.
그 제,
어.
아.
제대로 그 시설이 갖춰져 있다면은 녹음이 다,
그러면 여긴 제대로 시설이 안 돼 있어요?
아니 상황실에 대한 사항들은 이제 제가
여기서 녹음이 안 되더라도 일일구 상황실, 즉 청주에서는 녹음이 되죠?
예, 그러니까 시설을 잘 갖추고 있었다면 녹음이 돼야지 그 정상적인 상황.
그럼 전반적으로 완전 개판 운전이네, 소방서가. 그죠?
그 제가 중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그 유족 대표님이 건의하신 이런 부분을 어제부터 굉장히 좀 밀도 있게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포함을 해서 정확하게 제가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저희들이, 어, 뭐 요구를 하면, 그, 개인적으로 했을 때 정보 공개 요청은 가능하고, 제삼자, 결론은 소방서, 경찰서, 이런 데에서 정보 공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조사팀에서, 어, 그 무전기 내역, 어, 보존 신청을 좀 해주십시오. 훼손될 우려가 있으니까. 예전에 세월호 할 때 좀 훼손됐었죠, 그거. 막 개판을 하다가 나중에 국회 청문관서에서 얻어 걸렸죠, 그거. 애초에 그거 훼손되기 전에 보존 신청을 좀 해주십시오, 그거.
그러시죠.
예. 그래야 뭐 여기서 앞에 거 뒤에 갖다 맞춰놓고 뒤에 거 앞으로 갖다 놓으면은 사람 죽었다 이러는 거 살렸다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 보존 신청부터 먼저 해주십시오.
예.
음, 거기에 대해 잠깐 보충 질문하겠습니다. 그죠? 이제 무전 그걸 담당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조사를.
아, 그러면 일일구 상황실 녹음 말고 만약에 그